오늘의 콘텐츠 주제는 사진을 독학하는 방법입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전달드리고 싶은 정보는요, 사진 독학에 대한 전체적인 큰 그림이에요. 가이드라인이라고 해야 될까요? 거의 3개월 만에 올리는 영상 같네요. 혹시라도 저를 기다려주신 분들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한편으로는 감사하면서도 죄송하다는 말씀은 드리고 시작을 할게요. 제가 사실 인트로에서 보여드렸던 그 강아지 한 마리를 데리고 오면서 조금 정신이 다른 데 팔려 있었어요. 오늘은 사진을 독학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그 중에서 특히 제가 중점적으로 전달드리고 싶은 정보는요, 사진 독학에 대한 전체적인 큰 가이드라인이에요. 제가 지금까지 개인 레슨을 한 200명 정도 맞춤형 커리큘럼으로 진행을 했었는데요. 그 중에는 현재 스튜디오를 운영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작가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다수 있습니다. 그러니 어느 정도 큰 그림으로서는 검증이 된 그런 가이드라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독학하기로 마음을 먹기는 했는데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이라면 특히 이 영상이 아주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사진 독학 과정을 10단계로 분류를 해봤어요. 가장 먼저 카메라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체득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사진을 보관하고 정리하는 방법을 연구를 해봐야겠죠. 그리고 안정적인 구도법, 즉 framing에 대해서 연구를 해봐야 할 것 같고요. 어도비 브릿지와 ACR을 이용해서 기본적인 사진 select와 보정을 진행하게 되면 좋겠습니다. 이때 라이트룸으로 대체해도 되고요. 상황별로 촬영을 시뮬레이션 해보는 시간을 가지면 좋을 것 같고요. 포토샵 리터칭 스킬을 키워보시는 게 좋겠네요. 주력 분야에 대한 테크닉을 조금 더 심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다양한 사진을 분석해보고 나만의 스타일을 한번 찾아보고 이후에 포트폴리오를 관리하기까지 이 단계들은 공부 후에 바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씩 충분한 체득 과정을 거치고 난 이후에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갔을 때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Go! 첫 번째 스텝은 카메라 메커니즘의 이해와 체득입니다. 일단 사진을 찍으시려면 너무나도 당연하게도 카메라를 자유자재로 다룰 줄 알아야겠죠. 렌즈에 따라서 사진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셔야 할 필요가 있고요. 피사계 심도, 즉 아웃 포커스의 정도는 어떠한 요소들로 인해서 결정이 되시는지도 알아두셔야 하겠습니다. 내가 원하는 피사계 심도를 얻는 선에서 흔들리지 않게 세팅을 하고 감도는 최소화하면서 노출과 초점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그런 테크닉을 스스로 공부하고 체득을 해야겠죠. 언제든지 카메라를 내 가방에서 꺼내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수준까지요. 고민할 필요도 없이요. 이것을 위해서는 적어도 자기가 사용하는 카메라의 특징과 조작계는 당연히 마스터를 해야겠죠. 그나마 다행인 것은 이 수준에 필요한 지식들은 각종 서적들과 유튜브를 통해서 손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가르쳐본 경험에 따르면요, 진짜 열심히 하시는 분들 기준 이 과정 마스터하기까지 평균적으로 한 달 정도 걸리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잘하시는 분들, 열심히 하시는 분들을 기준으로. 이 정도 수준까지 올라가지 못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것은 결코 추천하지 않습니다. JPG 파일로 찍으셔도 괜찮고요. 메모리 카드 용량 넉넉하게 준비하셔서 파일 정리도 하지 말고 오로지 촬영 기초 테크닉을 키우는 데만 집중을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처음부터 너무 많은 것들을 하려고 하면 사진을 즐길 수 없게 돼요. 사진을 올리는 인스타그램 계정, 내 사진 계정 하나쯤 만들어서 거기에 잘 나온 사진 하루에 한 장씩 올리는 것을 목표로 연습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두 번째 스텝은 사진 보관 및 정리 방법 연구입니다. 사진을 보관하고 정리하는 시스템을 지금쯤이면 고민을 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수십 년 뒤에도 내가 엊그제, 즉 2022년, 오늘이 6월 23일이니까 6월 21일에 엊그제 찍은 사진을 컴퓨터를 이용해서 바로 찾아낼 수 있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내가 어떠한 매체, 예를 들면 외장하드, NAS 이런 어떠한 매체에 보관을 할지, 그리고 사진이 손실되지 않도록 백업 시스템은 어떻게 구축할 건지 한번 생각을 해 보시고요. 그 안에다가 폴더 정리는 또 어떻게 할지도 고민을 해 보셔야겠죠. 참고로 저는 NAS라는 시스템을 이용해서 백업과 랜섬웨어 방지 모두 구축해둔 상태고요. 파일 정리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진을 보관하고자 하는 매체 폴더 안에 들어와서 사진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2022년이라는 폴더 안에 들어가면 6월이라는 폴더를 만들고 22, 06, 23 오찬석 사진공방 최고라는 폴더를 만들고 여기에 원본을 만들어서 그날 촬영한 사진을 전부 다 이곳으로 옮겨줍니다.
그 이후에 사진을 select하고 최종 결과물은 이 바깥쪽에다가 저장을 합니다. 이렇게 보관을 하시는 경우 내가 연도가 기억이 난다면 연도, 월, 일 이런 순차적으로 들어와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찾을 수 있을 거고요. 이외에도 연도나 월, 일은 기억 안 나지만 사진에 대한 키워드가 기억이 나신다면 이 탐색기 위쪽 부분에서 오찬석 사진공방 이런 식으로 키워드 검색을 통해서 이 폴더에 접근하여서 내가 원하는 사진을 손쉽게 찾을 수가 있게 됩니다. 이렇게 사진을 보관하고 정리하는 시스템을 구축하신 이후에는요, 일단 기존까지 찍었던 사진들을 한번 쭉 정리를 하시고 앞으로는 사진을 찍은 것들을 집에 돌아와서 바로 정리하고 보관하는 그런 습관을 기르시는 게 좋아요. 이거 제때제때 안 하면요, 나중에 되면 진짜 후회할 수가 있어요. 세 번째 스텝은 안정적인 framing, 즉 구도법을 체득하는 것입니다. 메커니즘에 어느 정도 통달하게 되었다면 내가 사용하는 카메라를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노출과 초점을 정확하게 잡을 수 있게 되었다면 슬슬 예쁘게 찍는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 봐야겠죠. 처음부터 막 엄청 특별한 구도 이런 걸 잡아야겠다는 그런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제가 지금부터 말하는 몇 가지 원칙만 한번 지켜보세요. 일단 피사체로부터 시선을 빼앗는 요소들을 제외시키는 구도로 framing을 해보세요. 사진을 촬영하다 보면은 내가 신경 쓰지 못한 여러 요소들이 프레임 안속에 담기기 마련이거든요. 그것들이 사진에 좋게 반영되기도 하지만 대부분은 사진을 해치는 요소가 돼요. 되게 지저분하게 만들죠. 그것들만 잘 제외시키고 찍어보는 습관을 기르시면은 구도에 있어서는 정말 실력 향상이 마구마구 느껴지실 거예요. 두 번째로는 수평수직 잘 맞추기. 가장 기본이죠. 이것만 잘 지키셔도 꽤 사진이 많이 좋아집니다. 그리고 프레임 내에서 좌우의 무게감의 균형을 맞추시는 게 좋아요. 사진 프레임을 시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오른쪽과 왼쪽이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고 양쪽이 수직을 이루게끔, 그러니까 수평이 잘 맞게끔 그렇게 촬영을 하시면 사진이 제법 안정적으로 보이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하단 여백보다 상단 여백을 넓게 촬영하시는 습관을 기르시는 게 좋아요. 사진 초보자분들이 제일 많이 하시는 실수가 인물이나 뭐 특정한 피사체를 정중앙에 놓고 상하 기준 정중앙에 놓고 촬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리는 중력에 지배받고 살아가기 때문에 무게중심이 조금 아래쪽으로 쏠린 게 안정감이 있다라고 느껴지거든요. 보통은 상단 여백이 하단 여백보다 더 넓었을 때 사진이 예뻐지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그리고 프레임 안에 있는 모든 요소들이 조화를 이루게끔 촬영하는 거. 우울한 피사체를 찍으면 우울한 배경에서 우울한 구도로 촬영하시는 거. 안에 있는 요소들이 내가 원하는 그 컨셉, 모델 혹은 피사체 분위기와 잘 어울리는가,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하시면서 촬영해 보시면은 사진이 정말 어렵게 느껴지시고 그와 동시에 사진이 많이 느시는 게 느껴지실 거예요. 또 이 단계에서 습관을 들이시면 좋은 게 대충 찍고 넘어가지 말기. 즉 사진 한 장을 완벽하게 조금 끈질기게 찍는 거. 그거를 좀 습관을 들이시면은 구도법에 있어서 내가 예쁘게 찍는 것에 대한 사진 실력 향상에 있어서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이 정도만 체득을 하셔도 적어도 구도에 있어서만큼은 어디 가서 사진을 못 찍는다 소리는 절대로 안 들으실 거예요. 그 이후에 조금 더 다양한 구도, 내 의도를 반영하는 구도, 그런 거를 촬영해 보고 싶다면 제가 책 두 권을 추천을 드릴게요. 일단 첫 번째 책은 정승익의 사진 구도라는 책이고요. 그리고 조금 더 원론적으로 들어가고 싶다면 데이비드 라우어라는 저자의 조형의 원리, 이 책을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스텝은 어도비 브릿지와 ACR입니다. 슬슬 보정을 공부해 보실 차례인데요. 사진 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사진 편집 프로그램은 브릿지, ACR, 포토샵, 라이트룸이겠죠. 이 중에서 브릿지는 사진을 select하기 위한 용도로 사용되는 프로그램입니다. ACR은 그 존재를 모르시는 분들이 제법 많은데요. 전문 편집용 파일인 RAW 파일을 포토샵에서 열면 중간에 창이 하나 뜨거든요. 그 창은 사실 포토샵이 아니라 포토샵과 함께 움직이는 ACR이라는 별도의 RAW converting 프로그램이에요. 포토샵은 정밀 보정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시고요. 라이트룸은 브릿지와 ACR이 합쳐진 형태의 프로그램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그게 끝이 아니라 카탈로그라는 사진을 관리하는 기능이 하나 추가가 되어 있죠. 라이트룸은. 이 단계에서 바로 라이트룸을 익히셔도 괜찮기는 해요. 그런데 저는 처음에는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는 프로그램인 브릿지와 ACR을 이용한 워크플로우부터 한번 배워보시기를 권장드리는 편이에요. 이 두 가지를 익히시면 라이트룸은 카탈로그 개념만 이해하시면 별로 어렵지 않아요. 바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브릿지는 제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익히실 수 있으시고요. ACR을 익히시기 전에는 RAW 파일에 대한 보다 전문적인 이해가 있으시면 좋은데 이것 역시 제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 영상은 제가 고정 댓글로 달아 놓을게요. 이 과정의 목표는 톤과 디테일이라는 개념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원하는 색감을 직접 만들 수 있는 수준까지로 잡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촬영한 사진은 당일에 보정하는 습관을 기르시면은 이 단계에서는 큰 재산이 될 거예요. 그 습관 하나가요.
다섯 번째 스텝은 상황별 촬영 시뮬레이션입니다. 사진을 취미로 하는 사람이든 업으로 하는 사람이든 카메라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다양한 환경의 촬영을 앞으로 경험을 하시게 될 건데요. 또한 내가 어떠한 사진을 찍고 싶은지 아직 정확한 해답을 찾지 못했다면 다양한 촬영을 시뮬레이션 해보고 경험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가이드라인을 제가 오늘 제시해드리기로 했으니까 이런 거를 한번 연구해보고 시뮬레이션 해보는 건 어떨까요? 인물사진, 풍경사진, 야경사진, 음식사진, 제품사진, 행사사진, 접사사진, 동물사진, 베이비사진, 주니어사진, 인테리어 사진, 이 모든 것들을 직접 찍어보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그런데 각각의 상황에서 어떠한 특수성이 있는지, 어떠한 렌즈를 쓰는 게 도움이 되는지, 기법적인 측면에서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고민을 해보시고 유튜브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관심이 가는 몇몇 촬영 유형은 한동안은 직접 촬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기간은 내가 어떠한 사진을 찍고 싶은지에 대한 답을 찾을 때까지 지속을 합니다. 이 단계부터는 슬슬 촬영 전에 기획하시는 습관을 기르시면 좋고요. 이에 대한 참고는 제가 올린 영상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정 댓글로 달아 놓을게요. 여섯 번째 스텝은 포토샵 리터칭 스킬 습득입니다. 포토샵을 정말 능숙하게 다룰 수 있다면 매우 정밀하게 내가 원하는 사진을 보정할 수 있습니다. 내가 생각하는 내 사진의 아쉬운 부분을 거의 99.9% 다 보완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그 수준에 도달하기 위해서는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리겠지만 우선 처음에는 시중에 나온 어떠한 포토샵 책이든 괜찮습니다. 디자인 서적이어도 상관없고요. 사진 리터칭 서적이어도 상관없어요. 포토샵을 기초부터 알려주는 책을 한번 구매해서 공부해보세요. 이 단계는 딱 한 권이면 충분하고요. 기왕이면 최신 버전의 포토샵을 다루는 책이 좋겠죠. 그 이후 포토샵의 adjustment, 조정 쪽의 항목과 필터 쪽을 조금 더 깊게 따로 공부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이미지 안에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만 조정, adjustment 효과를 넣어줄 수 있는다든지 아니면 필터 효과를 넣어줄 수 있는다든지 그런 기법들을 유튜브에서 한번 찾아서 공부를 해보세요. 부분 보정이라는 키워드로 검색을 하시면 정말 많이 나올 거예요. 이 단계까지 내가 충분하게 체득을 하시고 나면 필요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유튜브 보시고 공부를 하시면 될 거예요. 포토샵의 경우 처음부터 분명하게 습관을 들이셔야 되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쉽게 얘기를 하자면 막 보정하지 않는 거예요. 내 사진이 어떠한 부분이 아쉬운지 셀프 피드백을 하시고 그 아쉬운 부분을 보완하는 방향으로 리터칭 하시는 습관을 기르셔야 합니다. 그리고 그 와중에 나의 테크닉이 힘에 부친다면 유튜브를 통해서 찾아보시고요. 리터칭 테크닉 실력 향상에 있어서 엄청난 도움을 주는 습관이에요.
일곱 번째 스텝은 주력 분야의 테크닉 심화입니다. 이쯤 되면 내가 본격적으로 끌리는 사진 분야가 분명히 생겨 있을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분야를 본격적으로 파고들기 시작하는 겁니다. 인물 사진이면 포즈, 연출, 라이팅, 디렉팅, 풍경 사진이면 로케이션, 기상 상황 체크 요령, 장노출 기법, HDR 등 공부하려고 마음먹으면 배울 건 정말 많아요. 이 단계에서 우리가 익혀야 하는 것은 스타일에 대한 고민보다는 테크닉적인 부분과 촬영 요령 및 기법에 해당이 될 거예요. 아직까지는 스타일에 대한 핑계 아래서 내 사진을 가두어 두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찍고자 하는 사진 분야에 있어서 보다 전문적이고 다양한 테크닉을 경험해 보시는 것을 권장드리는 그런 단계입니다. 충분한 요령과 테크닉이 체득이 되었다면 다음 단계로 넘어가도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스텝은 다양한 사진을 분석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주력으로 하고자 하는 분야를 설정을 하셨다면 다른 사람들이 찍은 다양한 사진을 분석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시를 해 드리자면 500픽셀이라는 플랫폼이 있어요. 그 플랫폼은 전 세계에 있는 다양한 아마추어부터 프로까지 자기 사진을 올리고 피드백 받고 포트폴리오 관리 그런 플랫폼인데요. 거기에 들어가셔서 에디터 초이스 혹은 제일 상단에 올라가 있는 그런 사진들을 한 100장 정도만 분석을 해보세요. 내가 설정한 분야, 내가 주력으로 하고자 하는 분야의 사진만을요. 물론 인스타그램이나 이런 거 보셔도 괜찮고요. 분석을 할 때 중요하게 다뤄야 할 키워드는 바로 조화입니다. 잘 만든 것처럼 보여지는 그 사진들은 분명히 잘 만든 것처럼 보이는 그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에 대한 탐색으로 첫 출발점은 이 사진은 충분히 조화로운가, 그것을 체크하시는 거예요. 그 사진이 어떠한 분위기를 풍기는지 체크를 하고 그 분위기를 표현하는데 적합한 렌즈를 사용했는지, 안에 들어가는 톤과 컬러는 그 분위기와 잘 어우러지는지, 그 분위기를 해치는 요소가 사진에 담기지는 않았는지, 열린 마음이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비판적인 시선으로 보시는 게 좋아요. 이 과정은 자신의 사진을 보다 객관적인 시선으로 볼 수 있게 만들어주고 기획 및 연출력을 그리고 리터칭 실력까지 키우는데 큰 도움을 분명히 줄 겁니다. 아홉 번째 스텝은 내 스타일 찾기입니다. 지금까지 제 과정을 잘 따라오셨다면 이제부터는 자기만의 스타일을 고민해 보셔도 괜찮은 단계가 되셨을 거예요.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그 작가만의 사진의 특징을 이야기하겠죠. 그리고 그 특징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무언가 공통된, 그 사람만의 공통된 요소가 있어야 할 거예요.
예를 들면 그 사람의 스타일은 우울한 분위기가 그 사람의 특징이 될 수도 있는 거겠죠. 푸른 색감이 그 사람 사진의 스타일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특정한 유형의 피사체만을 반복해서 촬영하는 것도 그 사람만의 스타일이 될 수 있을 거예요. 이 스타일이 너무 진부해도 재미가 없을 거고요. 너무 독특하면은 조금 대중성과는 거리가 멀어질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랄까요. 이 과정에 개인적으로 내가 좋아하는 작가 30명쯤 엑셀로 정리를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릴게요. 왜 그 작가가 나의 취향이 맞는지, 이 사람은 어떠한 스타일적 요소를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내가 어떠한 요소를 벤치마킹 할 수 있을지 그런 특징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겁니다. 그런 과정들을 반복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내가 원하는 스타일이 무엇인지 어느 정도 감이 잡히기 시작하실 거예요. 물론 이 스타일이라고 하는 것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내가 사진을 찍으면서 스타일은 계속 바뀌긴 마련이긴 하지만요. 처음에 이걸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10번째, 마지막 스텝은 포트폴리오 관리입니다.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이 명확해졌다면 이제는 본격적으로 포트폴리오 관리를 한번 시작해 보세요. 처음 사진을 시작할 때 만들었던 그 인스타그램은 그냥 사진 계정으로 여전히 운용을 하시면서 조금 더 내 스타일을 확고하게 전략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더 잘 관리된 포트폴리오 계정을 만드는 거죠. 꼭 인스타그램이 아니라도 괜찮습니다. 블로그도 좋고요. 개인 홈페이지도 좋고요. 그리고 아까 살짝 언급드렸던 500픽셀이라는 플랫폼도 괜찮아요. 내가 찍은 사진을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주시고 그 과정에 내가 성장을 하면 베스트겠죠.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사진을 좀 즐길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사진의 재미니까요. 사실 이 정도 과정까지 오게 되면은 스스로 내가 어떠한 부분이 부족한지 그걸 정말 잘 아시게 될 거예요. 그리고 사진 고수라는 그런 타이틀을 얻게 되겠죠. 그리고 사람들 사이에서는 작가님하고 <laughs> 본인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명칭으로 불리고 있을 겁니다. 사진을 체계적으로 독학하기 위한 10가지 단계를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려 봤는데요. 빠르게 이야기를 드리긴 했지만 이 단계 하나하나가 정말 오랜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 그런 과정이에요. 이 단계들을 순차적으로 따라가면서 내가 충분히 체득을 했고 그러면서도 최소 1년 이상 꾸준히 그리고 열심히 촬영을 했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여전히 내가 초보에 머물러 있는 것 같다. 그러면 진짜 저 찾아오세요. 제가 무료로 잘 찍을 때까지 무조건 컨설팅을 해드릴게요. 제가 사진 교육자로서 독학에 대해 개인적인 의견을 말씀드리자면 독학은 솔직히 조금 돌아가는 길이긴 하죠. 시중에서 구매할 수 있는 서적이나 유튜브 콘텐츠들을 살펴봐도 체계적으로 총망라하고 있는 정보가 너무 부족한 실정이에요. 그것보다 더 큰 문제는 잘못된 지식이 너무 많이 퍼져 있다는 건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독학으로 정말 잘 찍으시는 작가님들도 엄청 많으니까요. 사진 독학하시는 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열정을 불태웠으면 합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안녕.